할렐루야! 네, 이부에 나오신 여러분들을 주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환영합니다. 우리 앱사 인사합시다. 반갑습니다. 인사합시다. 네, 매주 쉬운 찬양인데 은혜로운 찬양 감사합니다. 축복합니다. 네, 초중고 청년 여러분들을 환영합니다. 어, 창세기 십 장에 이어서 본문 십일 장에서 하나님 한 번 더 자세히 언급하신 이 족보에서 생각할 수 있는 건, 그것은 포기하지 않는 하나님의 사랑이다 라고 생각을 해봤습니다. 오늘 설교 제목인데요. 음, 에덴 동산에서 불순종으로 말미암아 죄를 범한 인간을 포기하지 않는 하나님의 사랑이 족보 속에 이미 나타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타락한 인간을 회복시키기를 원하셨고, 그리고 하나님이 족보에서 드디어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을 등장시키십니다. 이십육 절부터 데라는 칠십 세 아브라함을 낳았고 아브라함이 처음 등장하기 시작합니다. 이십구 절 아브라함이 장가 들었고 아브라함의 아내 이름은 사래고 삼십일 절 아브라함이 어떻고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아브라함을 통해서 선민 이스라엘 역사가 시작되고 결국 그 아브라함의 족보를 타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 땅에 예수 그리스도의 이 땅에 구원자로 메시아로 오시는 하나님의 그 원대한 구원의 프로젝트, 그분의 계획과 구원의 섭리하심이 본문에서 이미 드러나고 있는 것입니다. 그냥 괜히 사람 낳는 이름을 나열한 게 아닌 것입니다. 하나님의 여기 뜻이 담겨져 있습니다. 타락한 인간, 하나님 떠난 인간, 제멋대로 사는 인간을 포기하지 않으시는 하나님의 큰 사랑과 구원의 계획을 우리는 이 족보 속에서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성도 여러분, 그렇습니다. 오늘 서론 겸 결론인데요. 우리 안에는 포기할 수 없는 하나님의 사랑이 흘러가고 있습니다. 우리는 잘 인지를 못할 때가 있고, 물론 부모의 사랑도 잘 모르는데 뭐. 그러나 우리가 인지를 하고 안 하고 떠나서 어, 부인할 수 없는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 안에 흘러가고 있습니다. 이 족보 속에 하나님의 인간을 향한 하나님의 사랑이 흘러가듯이 똑같습니다. 어. 로마서 팔 장입니다. 누가 우리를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으리? 환난이나 곤고나 핍박이나 기근이나 적신이나 위험이나 칼이라 그 어떤 것도 우리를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느니라 그랬습니다. 어, 성도들 중에는 저한테 어, 이런저런 속 얘기를 하는 분들이 좀 있습니다. 그 중에 자식 얘기도 제가 가끔 종종 듣습니다. 자식이 속썩이고 말도 잘 안 듣고 너무 마음이 상하고 때로는 개망난이고 성격도 괴팍하고 그런 자식 때문에 너무 속앓이를 하고 속 썩는 부모의 어떤 마음, 속 얘기를 아무한테 쉽게 할 수 없는 얘기를 저한테 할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옛날에는 무자식 상팔자라는 얘기인데 너무 그건 일쪽 한쪽 편만 본 얘기고, 그러나 그분들이 하는 얘기가 그래요. 근데 자식인데 어떻게 하냐 이게. 예. 속 썩인다고 너무 내 마음에 안 든다고 그 끊쳐내냐? 그건 아니잖아요. 자식이니까. 너무 그렇게 할 수 있다고 하지만 그래도 또 품고 가야 되는 부모의 마음, 어떻게 보면 사랑이죠. 그런 얘기를 또 하는 거예요.
제가 최근에 이 얘기를 또 들으면서 제가 지난주일 개인적으로 너무 많은 생각을 하게 됐고, 제가 이렇게 개인적으로 은혜를 받고 자식 속썩이는 은혜가 받았다는 게 아니라 그걸 제가 연상하면서 좀 말씀드리겠지만 많은 제가 눈물을 흘렸습니다. 그렇습니다. 나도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의 자녀로 너무나 부족하고 너무나 허물이 많고 어, 그래도 하나님이 나 같은 죄인을 포기하지 않으시고 자녀로 삼아주시고 그리고 자격 없는 나를 목사로 세워주신 이 은혜 너무나 과분하다라는 그 마음이 밀려들어서 새삼 늘 뭐 생각하는 거였지만 새삼 그 속썩인 자식 얘기 들으면서 이 너무나 많은 생각과 감사가 돼서 자, 오늘 나 같은 죄인 음, 살리신 이 찬양을 여러 번 찬양, 개인적으로 찬양을 하고 운전하면서 찬양을 했던 주간이 된데요. 여러분, 이것은 우리 모두가 다 마찬가지로 저는 생각합니다. 우리가 내 마음에 안 들고 속썩이는 자식을 보면서 그래도 내 자식인지라 내칠 수 없고 끊을 수 없는 부모로서의 본능적 사랑이 있는 것처럼 우리 역시 그런 내 자식을 보면서 속만 썩는 것이 아니라 내 자신 역시, 저 이거 생각합니다. 내 자신 역시 하나님 앞에서 그렇게 속썩이는 자식처럼 하나님의 자녀여서 너무나 허물이 많고 너무 하나님 속썩이고 하나님 마음에 안 들게 끊임없이 생활하는 내 모습을 보면서 그런 나를 여전히 포기하지 않는 하나님의 그 사랑과 그 은혜, 이것이 생각이 되더라고요. 여러분, 그 포기하지 않는 하나님의 그 사랑과 그 은혜가 있었기 때문에 오늘 우리는 여기 이 자리에서 있는 것입니다. 바울이 말한 대로 나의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라고 했어요. 자식이 그렇게 소속에 마음에 안 들지만 자식이니까 가정에 있는 것처럼 우리도 마찬가지, 더 그 이상이에요. <clears throat> 그렇게 나를 기다리시는 포기하지 않는 하나님, 그게 연상이 돼서 개인적으로 많은 은혜와 눈물을 흘렸던 주간이 됩니다. 어, 내가 은혜의 자리, 예배의 자리, 기도의 자리에 오기를, 돌아오기를 기다리시는 그런 하나님의 애타는 마음과 은혜를 우리는 기억하고 늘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드리는 오늘 이 시간 예배드리는 여러분 되기를 축복합니다. 우리에게 어떤 분이 언젠가 저한테 이런 작은 간증을 하더라고요. 자기 그전에는 하나님이 무서운 하나님, 두려운 하나님, 조금 잘못하면 막 벌을 내리신 하나님, 그런 하나님으로 생각을 했다는 거예요. 옛날에 유교 문화에서 아버지를 이렇게 잘못된 아버지를 인지한 분들은 그런 경향이 있어요. 아버지라는 단어 들어가면 무섭고 거리감이 있는 이런 생각일 수 있어요. 근데 그런 식으로 하나님 아버지 생각했던 거예요. 유교 문화는 그런 게 옛날에 많이 있었어요. 지금 많이 좋아졌지만.
그런 아버지에 대한, 하나님 아버지에 대한 그런 이미지를 가지고 있다가 어느 날 금요철야 집회 때 하나님 앞에 깊이 기도에 들어갔는데 이분이 외동딸이 있거든요. 얼마나 애지중지하겠어요. 뭐 부모 자, 부모의 자식사 우리나라 유매를 일났는데 특별히 하나밖에 없는 외동딸이. 근데 얼마나 사랑하겠어요. 근데 하나님이 자기에게 주시는 그 마음과 깨달음이 뭐냐? 이런 마음을 주시더라. 이런 감동. 네가 네 외동딸을 사랑하는 것보다 내가 너를 백 배나 더 사랑한다. 이런 마음을 주십니다. 이 하나님의 사랑이 자, 자기 마음에 밀려오면서 하염없는 눈물을 흘린 그 얘기를 하더라고요. 여러분, 스바냐 삼 장에 보면 너희 하나님 여호와가 너희 가운데 계시니 그는 구원을 베푸실 전능자시라. 그가 너로 인하여 기쁨을 이기지 못하여 하시며 너를 잠잠히 사랑하시며 너로 인하여 즐거이 부르며 기뻐하시리라 그랬습니다. 우리를 향한, 우리가 잘 알지 못하는 넘치는 하나님의 사랑의 표현입니다. 우리를 향한 사랑 고백입니다. 스바냐 삼 장 십칠 절. 어, 로마서 오 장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 마음에 부음받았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성도 여러분, 우리가 주 앞에 이렇게 나올 때마다 이런 넘치는 하나님의 사랑을 경험하고 너희 여호와의 선하심 맛보아 알지라는 시편 삼십 편 말씀인데, 이런 하나님의 넘치는 은혜와 사랑을 경험하고 맛보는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내 잔이 넘치나이다. 하나님의 은혜의 사랑이 넘치는 것 다윗은 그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우리 한번 따라합시다. 내 잔이 넘치나이다. 할렐루야. 은혜의 잔이 넘치. 하나님만이 내 존재를 채울 수 있는 사랑과 은혜가 있다. 그 어떤 것도 물질이나 어떤 사람이 나를 채울 수 있는 게 아닙니다. 그것은 끊임없는 갈증입니다. 죄인이 죄인을 채울 수가 없어요. 근데 우리는 끊임없이 사람에 목말라 하지 않습니까? 사람은 케어하고 사랑의 존재지만 그 사람이라는 존재가 나를 채울 수는 없어요. 근데 하나님 말고 자꾸 그걸 채우려니까 서로 피곤해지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만이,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만이 나라는 존재, 하나님을 지음받은 내 존재를 채울 수 있다는 걸 기억하시고 은혜와 사랑으로 늘 채워지고 넘치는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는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배 때마다 이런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제가 본 영화 중에 아주 감동스러운 작품이 하나 있었습니다. 십여 년 전 훨씬 더 된데요. A Beautiful Mind라는 영화였습니다. 이것은 실화를 배경으로 한 영화였습니다. 미국 프린스턴 대학교 교수였던 존 내시라는 사람의 이야기입니다. 그는 천재적인 수학적 능력을 가진 당대 탁월한 수재였습니다. 그 탁월한 수재, 수학적 능력으로 인해서 그는 미국을 위해서 구소련의 암호를 해독하는 미션을 받게 됩니다. 천구백오십 년 냉전 시대 얘기입니다. 소련 쪽의 암호를 해독하는 일을 하게 된 거예요. 근데 그 일을 하면서부터 그는 누군가에게 쫓긴다는, 미행당하고 있다는 불안감이 찾아오고 있습니다. 이거 테러를 당하는 거 아니야? 죽는 거 아니야? 이런 거예요. 그죠? 어디서 간첩이 있을지 모르니까 이 정신적 압박감이 크게 오면서 게다가 이 존 내시가 그 정신분열 환자가 되고요, 미쳐버리고 정신병에 감금됩니다. 그럼 완전히 폐인이 되어가고 참 안타까운 상황이 됐어요. 세계적인 수학자가 그렇게 된 겁니다. 그런데 근데 이 존 내시 곁에는 그의 부인 엘리사라는 여사가 있어요. 이 엘리사는 이미 미쳐버린 자기 남편을 조금 더 포기하지 않고 끊임없는 사랑과 애인을 줍니다. 그 영화에 잘 나와요. 그 미쳐버린 남편의 회복을 위해서 끊임없이 사랑을 주고 노력합니다. 여기서 다 얘기할 수는 없고 영화에 그런 것도 자세히 나옵니다. <clears throat> 그렇게 이 부인 엘리사의 그 포기하지 않는 지속적 사랑 때문에 마침내 존 내시는 기적적으로 회복하고 그는 다시 프린스턴 대학 강단에 서게 되는데요. <clears throat> 우리가 배우자나 가정이 누가 아플 때 안 될 때 너무 마음이 아파서 몇 번 도와주고 할 수는 있어요. 근데 지속적으로 하기가 쉽지 않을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김병이 효자가 없다 그러잖아요. 근데 엘리사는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이미 미쳐버린 남편을 끊임없이 사랑을 주고 포기하지 않고 그 사랑을 주셨어요. 그래서 그가 회복되는 것입니다. 그런 영화예요. 그리고 나서 그는 이 존 내시는 그가 젊었을 때 연구했던 내시 균형이라는 학설이 현대 경제학에 미친, 미친 그 공로를 인정받아서 마침내 그는 노벨 경제학상까지 수상하게 됩니다. 그 영광스러운 세계 최고의 상이라는 노벨 수상, 노벨상 수상식에서 이 존 내시가 이런 말을 합니다. 그게 참 감동적이었습니다. 자기 아내를 가리키면서 말합니다. 나는 어떤 논리나 이성 그리고 수학으로 풀 수 없는 신비한 사랑의 방정식을 발견했습니다. 나는 오늘 내 아내 엘리사 때문에 여기 서 있습니다. 그게 수학과 이성과 그리고 풀 수 없는 그런 방정식에서 풀 수 없는 신비한 사랑의 방정식이 나를 회복시키고 나를 오늘 여기 이게 있다라는 그런 얘기입니다. 성도 여러분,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뭐냐면은 한 사람의 포기하지 않는 사랑도 이렇게 망가진 인생을 회복시킬 수 있었다면 하물며 하나님의 그 큰 사랑이야 말할 필요가 있겠습니까? 나라는 사람을 결코 포기할 수 없는 하나님의 그 큰 사랑이 나를 회복시켜 주시고 은혜의 자리에 나아가게 하고 구원의 자리에 이르게 한다는 것을 여러분들 기억하고 감사하고 아멘으로 시인하시고 은혜로 살기를 바랍니다. 에베소 이 장입니다. 긍휼에 풍성하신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 그 큰 사랑을 인하여 허물로 죽은 우리를 그리스도와 함께 살리셨고 너희가 은혜로 구원을 얻은 것이 그 큰 사랑을 인하여 그랬어요. 그 큰 사랑을 인하여. 성도 여러분, 그렇습니다. 그 하나님의 포기할 수 없는 사랑은 내 병든 영혼을 치유하고 회복시켜 주시고 내 병든 가정도 회복시켜 주시고 내 병든 자녀와 남편도 회복시켜 주시는 은혜와 능력이 있다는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기억합시다. 여러분, 하나님을 믿는 우리에게는 포기할 수 없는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 안에 흘러가고 있습니다. 제가 이것이 새롭게 느껴지고 되면서 감사가 되더라고요. 이 하나님의 은혜가 히브리어 헤세드인데 하나님의 사랑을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 안에 자식을 향한 부모의 본능적 사랑만 흐르는 것이 아니라 나를 향한 하나님의 그 끊을 수 없는 사랑이 내 안에, 우리 안에 있다는 것을 여러분들 기억하기를 바랍니다. 이 은혜가 흐르는 심령, 이 은혜가 흘러가는 교회, 이 은혜가 흘러가는 가정, 하나님의 사랑이 흘러가는 가정, 그것이 바로 조금 전에 말씀대로 그 지속적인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이 내 안에 올 때 바로 나를 변화시켜 주시고 회복시켜 주시고 치유하여 주시고 구원의 은혜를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지속적으로 은혜를 받아야 됩니다. 지속적으로 은혜를 받아야 됩니다. 왕년에 한번 받았고 지금은 냉랭하고 그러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늘 은혜를 사모하고 하나님과 가까이 지내고 하나님 가까이면 내게 복이라고 했잖아요. 지속적인 은혜가 임해야, 존 내시 그 부인이 지속적으로 포기하고 사랑을 주니까 인간 사랑도 그 변화시켰다면 하나님의 사랑을 말할 것 없어요. 늘 은혜를 사모하고 우리가 예배 드릴 때마다, 기도할 때마다, 교회 나올 때마다 이 지속적으로 흘러가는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안에 있으므로 여러분의 가정을 흘러감으로 지속적인 변화와 회복의 역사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본문 족보에서 아브라함을 등장시키신 하나님, 그것은 아브라함의 한 사람의 개인 등장 의미를 넘어선 그 족보를 통해서 인류를 포기하지 않는, 제멋대로 사는 인생을 포기하지 않는 하나님의 사랑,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셔야 되는 하나님의 계획과 섭리에 담겨져 있다는 것을 우리는 기억을 해야 될 것입니다. 타락한 인간, 제멋대로 사는 인간, 우리는 다 양 같아서 그릇 행해야 되겠죠. 우리는 고상하지 않습니다. 하나님 떠난 인생, 이 사랑을 결코 포기할 수 없는 지속적인 사랑이, 하나님의 사랑이 이 족보에 담겨져 있는데 이것은 우리 모두가 다 해당되는 것입니다. 결론을 들어간대요. 성도 여러분, 솔직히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하나님 섬긴다고 하지만요, 때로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너무 막 나갈 때가 많습니다. 마치 자식이 부모 앞에서 막 너무 막 나갈 때가 있는 것처럼 우리 하나님 앞에서 그럴 때가 많습니다. 우리 똑같아요. 똑같아요. 자식만 문제인 게 내가 하나님 앞에서 똑같다 이게. 때로는 목사 같지도 않고, 때로 장로 같지도 않고, 때로 안수집사 같지도 않고, 때로 권사 같지도 않고, 집사 같지도 않고, 오래 다니는 성도 같지 않는 막 나가는 우리의 부끄러운 모습과 죄성과 못난 모습과 끊임없이 넘어진 연약함, 우리 앞에 결코 당당할 수 없습니다. 우리의 모습들이 우리 고개 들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속썩이고 내 마음에 안 드는 자식을 포기할 수 없는 것처럼 하나님은 나라는 사람을 포기하지 않고 지금도 기다리시고 하물며 너희일까 보냐 하는 말씀, 예수님이 마태복음 육 장에서 하물며 너희일까 보냐. 이 부모의 사랑과는 비교할 수 없는, 이 부모의 본능적 사랑은 또한 비교할 수 없는 이 넘치는 하나님의 큰 사랑과 은혜가 우리 안에 있다는 것을 기억하시고 우리를 늘 받아주시고 은혜로 채우시는 은혜가 여러분 오늘 이 시간 넘치게 여러분의 심령 안에 흘러가기를 바랍니다. 이사야 사십구 장입니다. 여인이 어찌 그 젖먹는 자식을 잊겠으며 자기 태에서 난 아들을 긍휼히 여기지 않겠느냐. 그들은 혹시 잊을지라도, 마치 부모, 가끔 부모 중에 그런 부모 있잖아요. 내치잖아요. 그들은 혹시 잊을지라도 나는 너를 잊지 아니할 것이라. 따라합시다. 나는 너를 잊지 아니할 것이라. 아멘. 부모의 본능적 사랑도 대단한 건데 이건 비교할 수 없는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에게 있다고 성경이 말씀하고 있습니다. 축복합니다. 이런 넘치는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이 여러분 예배 드릴 때마다, 교회 올 때마다 흘러 넘쳐서 이 사랑으로 내 존재가 세워지고 나의 가는 길에 빛이 비추어지고 그렇게 하나님의 사랑으로 쓰임받는 visionary, 비전의 사람, 꿈의 사람 여러분 모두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찬양하겠습니다. 다 표현 못해도 다 표현하리라.
나 다
다 고백 못해도
나 고백하리라. 다 알 수 없어도 나 알아가리라. 다 닮지 못해도 나 닮아가리라.
다 표현 못해도
나 표현하리라. 다 고백 못해도 나 고백하리라. 다 알 수 없어도 나 알아가리라. 다 닮지 못해도 나 닮아가리라.
그 사랑 얼마나,
그 사랑 얼마나 아름다운지, 그 사랑 얼마나 날 부요케 하는지, 그 사랑 얼마나 크고 놀라운지를, 그 사랑 얼마나 나를 감격하게, 그 사랑 얼마나 크고 놀라운지를, 그 사랑 얼마나 아름다운지, 그 사랑 얼마나 날 부요케 하는지, 그 사랑 얼마나 크고 놀라운지를, 그 사랑 얼마나 나를 감격하게 하는지.
기도하겠습니다.